세주아니? 보여주나? 살 수 있나, 이거? 아, 제발 살아라.
과연 top이 어떻게 될지.
살았어. 보자, top 보자. 세주아니.
붕대 없나, 붕대 없나?
잡았다.
top 보여준다, top 보여준다 하면서, nice, nice, nice.
와, 기절 얼마야 이게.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
각이다, 각이다! 아, 미쳤다, 미쳤다!
나이스!
Nice, nice.
야!
못 살아요 이제. 야스오 접근 못하겠다 2로.
야, 죽었다 저거.
지금 몇 명이?
지금 우리 다섯 명이.
저거 지지 않나, 야스오? 야스오 지지 않나?
잡았다.
잡아.
그렇지! 나이스!
뭐야, 게임 끝났잖아. 진짜 끝났는데?
실버선에 나가겠네. 실버.
아, 이게 미쳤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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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CS만 집중하면.
아우, 마, 새끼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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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와, top은 그냥 뚝 패는데?
다다다다다. 그렇지!
그냥?
나이스!
와, 그냥 뚝 패는데?
아, 이 야수 충새끼.
거의
아이.
그냥, 아, 이 정도
아니다.
자, 잡았죠.
하고.
그렇지. 야, 이 평타 왜 안 때려? 야, 우디르 미친놈아. 야, 야, 다다다다, 야, 이거 좀 아니다. 아, 평타, 그렇지. 빵, 아이.
아, 평타를 못 때리네.
설마?
아, 아니, 평타를 왜 안 때리지?
아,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
어이, 그대.
이렇게 해서
오, 다다다다다다다. 야수 아무것도 못하죠. 아, 내 눈! 와!
잠깐만, 그거 넘어갔다. 신드라, 아, 신드라 여기 있네, 계속.
뀨.
오케이, 오케이. 미드 미야.
아, 너무 Q를 많이 맞아.
야수 너무 실실 쪼개는데.
실실?
도벽을 주면 안 된다고.
신드라 미야.
세주아니, 세주아니, 세주아니.
세주 미드.
미드.
top도 살짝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.
니 어디 갔지?
top이 살짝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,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, 살 수 있으면 대박.
위험한 거 맞아.
아, 죽는다. 아, 제발, 제발.
야스오 잡으면 대박.
안 돼.
야스오 잡으면 대박.
아, 오, 야수 따고, 승전보 W, 와!
오, nice. Wow. 오, 신드라까지? 제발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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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뭐야. 뭔 딜인데. 뭔 딜인데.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
한 대만 더, 그렇지!
우와.
와!
와, 미쳤다. 와, 미쳤다. 뭔데?
와!
아이냐?
여기 있으면 야스오 분명히 지나간다.
이제
아, 럭키님 또
봐라, 봐라, 이거 지나간다,
노마라.
너무 앞으로 가셨어.
이거 지나간다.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아니, 너무 앞으로, 아, 이거 힐 써줘도 몽크나.
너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 야스오. <laughs>
야스오 반갑고.
아니, bottom 진짜, 서포 진짜 몇 데스야, 소라카부터? 진짜 몇 데스야, 몇 데스.
과연 세주도, 세주도, 세주도?
그렇지!
세주도.
와!
하나 먹을래 이거?
친구야.
까비다. 또, 딸 수 있었네. Q 거리, 이거 맞아주면 끝나가네.
아, 공중에서 먹은 거야.
까비?
지나가는 길에.
<laughs> 지나가는 게
야속하고! <laughs> 그냥 스치면 죽어, 그냥. 그냥 죽어, 그냥. 내려간다.
W 안 써야겠다.
그렇지. 럭스, 그렇지.
한 방, 두 방, 세 방, 세주아니
가자, 우디르 가자.
잠깐만.
여기.
세주아니 형 페이스. 나이스 W.
그렇지.
W 좋았고.
이리 오너라.
와우, 우디르 형.
돌아!
아, 까비.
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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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!
엄청 아쉬웠다. 까비. R. 까비.
살았다, 살았다.
Q. 맞았고.
가지.
나이스.
그렇지! 트리플 킬!
잠깐만, 이거 공식 맞으면.
제일 많이 먹었는데. 봐라, 소리 나왔잖아.
썰어졌다.
와, 소리 나왔네. 와, 파일럿.
썰었네, 여기.
아, 수고!
아, 찬성 5표가 아니잖아.
아.
아.
내 생각에 야스오가 반대했을 것 같다. 저 반대 한 표가.
<laughs> 야스오 맞네.
<laughs>
아니다, 아니다. 이 게임 싸는 출구 아니다.
안 된다! 나 우디한테 이렇게 질 수 없다고! 씨발!
안 된다, 내 평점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조통닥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